의사진행 발언 잠깐 하고 예, 본 질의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먼저 해주십시오.
어, 아까 이제 본 의원이 어, 질의한 내용에 대해서 어, 의원님들께서 일부 어, 반론을 말씀하시고 그 내용이 사실관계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어, 사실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발언한 것에 대해서 어, 좀 정확하게 하는 차원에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까 김기현 원내대표님 어, 땅 관련해서 어, 제가 이제 특혜 혹은 어, 이 천팔백 배 이상의 어, 이제 차익이 실현되는 이제 이 부동산 투기와 관련한 의혹이 있다. 이런 뭐 주, 이제 주, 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아까 권익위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전수조사 할 때 이미 다 검증한 거라서 문제가 없는 건데 사실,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어, 하신 내용이 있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제가 확인해 보니까 권익위에서 국회의원 등 부동산 거래 전수조사 할 때 그 범위가 어, 칠 년간의 부동산 거래 내역을 중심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김기현 변호사께서 취득한 거라서 이십 한 삼, 사 년 전에 취득한 부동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검증의 대상이 아니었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권익위에서 검증이 다 끝났다, 이거는 사실관계 맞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기한 부분은 이 소유 자체가 잘못됐다고 제기한 게 아닙니다. 어, 도시계획과 관련되어서 혹은, 어, 도시계획의 결정 과정과 관련되어서 혹은, 어, 그 사전에 정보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등에 관련된 문제였기 때문에 이 부동산의 소유 문제와 관련된, 어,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권익위와는 하등 상관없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마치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주장을 했다. 그리고 권익위에서 이미 다 검증된 것인데, 어, 제가 정치적으로 엉뚱한 주장을 한다, 비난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취지로 말씀하신 내용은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어, 거듭, 어, 확인해 드립니다. 어, 주, 주요하게 권익위에서 보았던 내용은 한 네 가지가 정도 중심인데, 부동산 명의신탁 의혹, 업무상 비밀 이용 의혹, 농지법 위반 의혹, 건축법 위반 의혹을 중심으로 해서 부정, 아, 부패방지 권익위법의 칠 조 이 항과 관련한, 어, 권한을 가지고 진행했다, 이렇게 제가 확인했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제 본질의 하겠습니다.
네.
예, 피피티 띄워주시죠. 지금 오전에 제가 잠깐 질의 드린 대로, 어, 지방행정국장님 잠깐 앞으로 나오시죠.
어, 제가 저도 자치단체장을 했기 때문에 도시계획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결정이 되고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고 검토를 할 때 반드시 회의록을 남기게 되어 있고 뭐 이게 등등등 이제 굉장히 투명하게 관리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어, 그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제가 좀 잘 알기 때문에 말씀을 한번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그 앞에. 저 김기현 의원님이 소유하고 있는 저 땅이 구십팔 년도에 변호사 시절에 어, 울산시에 이제 그 고문 변호사를 하면서 저 땅을 사셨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저 땅, 땅이 개설이 이제 되려고 도로가 이제 되려고 합니다. 울주군 언양읍의 삼동면 일원 도로입니다. 어, 약 삼 점 오 킬로미터짜리 도로고요. 도로폭이 이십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미터는 보통 사 차선 도로를 말하거든요. 그리고 자치단체 입장에서는 특히 이제 시, 광역시 입장에서는 자치구 업무가 아니고 이런 경우에 광역시 업무입니다. 그래서 이십 미터 이상 도로는 시에서 개설하고 관리하도록 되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시가 이제 이 도로를, 어, 계획하고 검토를 하는 것이지요. 그 과정에서, 어, 보통, 어, 도로를 개설하고, 어, 할 때 용역을 함, 하면 최초의 용역 검토될 때 그 안이라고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안을 가지고 보고, 보통, 어, 이제 이 용역 검토를 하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난제가 등장할 수가 있고 기술적으로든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법적으로든 그리고 민원이 발생할 수 있고, 어, 또 혹은 최종 결정권자의 어떤 지시사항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고 공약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내용들 여러 가지 변수들 때문에 조금 변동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우리 도시계획의 역사에서도 그런 흑역사들도 많이 있고요. 그런 점에서 볼 때, 어, 이게 처음에 이천칠 년도 시, 최초 보고가 팔월 달에 착수 보고가 진행이 될 때 김기현 의원의 땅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노선으로 처음에 검토가 됩니다. 일 안, 이 안, 삼 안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런데 이게 시월 달에 경과 보고를 할 때 갑자기 김기현 의원 땅이 제한이 되고 십일월 달에 중간 보고할 때, 어, 이 땅을, 어, 반드시 통과하기로 하는 노선으로 사실상 결정이 되고 마지막 십이월 달에 결과 보고를 할 때 이 김기현 의원 땅이 포함이 돼서, 어, 이 땅으로 도시계획 결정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 팔월 십삼일 날 울산시 제사 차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원안 가결로 해가지고 김기현 의원 땅이 포함이 돼서 의결이 돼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올해 십이월 달에 연말이 되면 타당성 평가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완료하게 되고 내년에 이월 달에 어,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을 착수할 예정입니다. 즉 실제 고-, 도로가 뚫릴 예정이에요. 앞으로 실시 설계 끝나고 나면 한 일 년 정도 또 못 거치게 되면은 이십삼 년 정도 되면 공사를 하겠죠. 이제 도로가 뚫릴 예정이에요. 그런데 중간에 보고한 내용들을 보면 저기에 어, 김기현 의원 땅을 포함한 쪽이 아까 우리 존경하는 동료인 유상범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경사도 심하고 산도 많고 지하로 뚫어야 되는 코스도 많고 그래서 적절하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게 그냥 그쪽으로 결정이 돼요. 왜 그랬는지는 이제 회의록을 보면 되겠죠. 점검을 해보면 되고. 그리고 어 아까 공시지가가 그 당시에도 평당 천구십삼 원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인접한 저 도로가 이제 개설이 어, 될 예정인 주변 땅과 어, 이 임야 중에 거래가 된 게 평당 백팔십삼만 원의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확인해 보면 알겠죠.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어, 평당 어, 이게 천팔백 배가 나는데 문제는 이 땅이 어느 정도의 크기냐면은 이게 전체 평수가 어, 삼만 사천구백이십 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육백사십억 원의 차액이 발생합니다. 이 땅을 살 때 삼천팔백만 원으로 산 겁니다. 만약에 이게 보상가가 어 이제 전체로 만약에 도로가 나고 나서 전체 그 삼만 어 사천 평인가 이 땅을 만약에 매각한다고 한다면 이 가격이라고 한다면 육백사십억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게 지하도로 구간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서울도 지하도로 구간을 선호합니다. 어, 이 지상으로 도로가 나게 될 경우에 민원도 많을 뿐만 아니라 차가 많이 막히고 매연, 소음 이런 것 때문에 예전에는 고가도로를 선호했지만 요즘은 어, 일반적으로 어, 이 지하도로를 오히려 굉장히 선호합니다. 특히 민원이 없는 곳은 더 그래요. 어, 자연훼손만 어, 한다는 비판만 면하거나 혹은 잠재울 수 있으면 지하도로로 가는 것이 요즘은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어, 코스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국장님 딱 보시기에 어, 이 도시계획 결정 과정과 변경 과정 그리고 어, 그 회의 과정, 의사결정 과정이 아무리 봐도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하나는 최종 의사결정권자였던 그 당시의 시장 박명우 시장과 그리고 어, 이 외부 세력에 의한 어, 이 두 쪽의 작용에 의해서 어, 의사결정이 변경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보이세요?
개별 사건의 의사결정 과정은 어, 자료를 가지고 어, 감사하는 과정에서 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그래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금방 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최초 원안에도 없던 유력 정치인의 어, 땅이 개입돼 있고 이게 만약에 투기 의혹으로 번질 수 있다면 어, 문제가 되고요. 그거보다 더 큰 거는 굉장히 특혜 의혹이 보기에 제가 저도 자치단체장 해봤지만 딱 보기에 저거는 쉽게 말하면은 문제가 있어 보여요. 저거는 어, 감사원에서 사실관계 확인을 일단은 하고 필요하다면 감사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모니터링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사실관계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어, 이거는 어, 저도 이제 우리 뭐 서울시도 그렇지만은 전국에 있는 자치단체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유력자들이 자기 땅을 가지고 이렇게 소위 장난친다고 하죠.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어, 요즘 그렇지 않아도 뭐 이 부동산 투기 문제도 심각하고 또 개발 사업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분노나 염증 같은 게 엄청나잖아요. 이것은 어, 이 앞으로 우리 다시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이거는 반드시 점검하고 감사해야 되고 어, 이 문제가 있다면 고발하고, 그죠? 바로 잡아야 되겠다 싶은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이게요. 어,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 자세한 내용을 차, 차후에 이제 하겠지만은, 어, 이천이 년도에 이제 어, 박맹우 시장이 당선이 돼서 이천십사 년에 김기현 시장이 취임을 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할 당시에 김기현 의원과 박맹우 시장과의 관계, 그리고 추, 그 뒤에 이제, 어, 박맹우 어, 시장이 김기현 의원의 어, 국회의원 자리를 물려받는 소위 맞바꾸기를 했다는 시중의 이야기도 있었을 정도니까요. 이것은 국민적으로 반드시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권성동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